갑시다 여러분. 오늘 효소 할 겁니다. 효소 우리가 일 학년, 이 학년 초딩 때부터 다뤘기 때문에 그러기 힘들지 않다고요.
호호.
그리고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선생님이 미리 다 수업을 해놨어. 그래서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먼저 어떤 사람이 우유를 마시면 배가 아프고 설사를 해. 왜 그럴까?
그 유당 뭐였지?
상한 걸 먹은 거죠.
그거 분해가 안 되잖아요. 락토.
아, 맞아. 너네 말이 다 맞아. 우유를 마시면 이제 여기 있는 유당이라는 당 성분이 있어. 이 얘를 분해하는 효소가 있, 있는 사람은 아무 문제가 없는데 태어날 때부터 이 효소가 부족한 사람이 있어. 그 사람은 유당 소화 못하고 그대로 질질 흘러.
음.
그게 이제 우리는 설사처럼 보일 겁니다. 그리고 소화가 안 된 게 이 유당 성분이 대장으로 내려가면 대장균이 맛있게 먹어. 그래서 세균이 빡 늘어나면서 배탈이 날 가능성이 높다
음.
라는 점. 그 다음에 효소의 작용, 물질대사 뭔지 알잖아요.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 근데 우리가 반드시 효소가 필요하다 그랬잖아. 그렇죠? 그리고 지난 시간에 효소 얘기하면서 효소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은 다르다 그랬고 반응 속도가 십의 칠 승에서 십의 구 승배 차이 난다.
설마 저걸 다 적어야 되나요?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No no.
세 개 있어요.
세 개 다 있습니다. 요건 너네 다 아는 내용이야.
오케이.
활성화 에너지는 화학 반응이 일어나게 하는 최소한의 에너지고, 우리 그래프로 보면 별로 에너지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반응 속도 차이에서는 요 정도나 차이가 난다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고등학교 수준에서는 효소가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는 쪽으로, 그러니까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쪽으로, 반응 속도를 높이는 쪽으로만 거의 활용을 합니다. 낮추는 거는 얘기를 잘 안 해. 그래서 여러분도 그렇게만 기억을 해주십시오. 대학교 가면 바뀔 수 있다. 그래서 그래프 보면 이런 그래프 이제 많이 봤잖아요. 일, 이, 삼 학년 화학, 생물, 통합과학에서 다 한 번씩 봤을 겁니다. 그래서 활성화 에너지를 줄여서 이 에너지 장벽을 쉽게 넘을 수 있도록 하게 되고 굉장한 효과 차이가 있다라는 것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낯선 단어들이 등장해. 활성 부위, 기질, 효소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이 학년 때, 이 학년 때 탄지단에서 배웠잖아요. 탄지, 탄수화물, 지질, 단백질을 묶어서 공통점을 뭐라 부를 수 있어?
탄소화합물?
어, 탄소화합물이라 부를 수 있어. 또
음.
짜내봐 고삼들아. 아, 삼 대 영양소라 할 수 있어. 또 또 탄수화물이니까 씨에이치 있겠죠. 또 주영양소라 할 수 있지. 또 에너지원이라 할 수 있지.
음.
배고플 때 비타민, 물, 무기염류 먹어봤자 배 안 부르다고요.
고기.
탄지단 먹어줘야 되네. 이거 말고 쌤이 한 개 더 알려줬었는데 기억할 필요는 없다 그랬어. 얘네 다 뭘로 쓸 수 있어? 얘네로 다 세포호흡해서 에너지 낼 수 있어.
음.
그리고 세포호흡은 물질 대사죠. 그죠? 그러면 물질 대사니까 효소가 필요하다는 소리요.
음.
그래서 세포호흡에 필요한 효소가 있는데 그 효소가 사용할 수 있는 물질이라고 해서 이 세 개를 세포 기질이라고도 부를 수 있다고 얘기한 적은 있으나 기억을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 말라 했으니까. 그런 말은 잘 듣잖아요.
그쵸.
어.
하지 말라는 건 잘하죠.
그래. 그래. 요런 거는 세포호흡 기질이라고 해서 탄지단을 이렇게 불러줄 수 있어요. 이때 기질이라는 뜻이 뭔지 대충 느낌은 올 겁니다. 효소가 작용할 수 있는 것, 결합할 수 있는 걸 우리가 기질이라고 불러줍니다. 그림으로 보면 더 쉽겠죠. 이렇게 생겨 먹었습니다.
이제는 그럼 세포호흡 기질을 알아야 되는 건가요?
그렇죠. 삼 학년이니까.
젠장.
이제는 저런 단어가 나와도 여러분 풀 수 있어야 합니다.
아니, 세포호흡 기질이 뭐라고요?
세포호흡에 효소가 필요하잖아. 물질 대사니까 그 효소랑 결합할 수 있는 기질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응.
그래서 효소는 활성 부위라는 걸 갖고 있고 기질이 활성 부위에 접촉했을 때 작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효소에서 기질이 부착되는 요 부위를 우리가 활성 부위라고 그래. 활성 부위라고 그래. 이 정도는 알아먹을 수 있겠니? 이 그림 보고 동화인지 이화인지 알 수 있나?
네. 동화?
응, 고분자가 저분자로 분해되니까 동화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이, 이화. 응?
아니 뭔 소리야, 이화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응? 응? <laughs> 모든 걸 부정당한 느낌이네.
그러면 기질 특이성이라는 단어도 선생님이 자주 얘기를 했었는데, 기질 특이성은 특정 기질은 특정 효소랑만 작용할 수 있어. 왜냐하면 활성 부위에 들어맞아야 되거든. 고급 생명과학에서는 이 활성 부위가 이렇게 들어맞는 걸 상보적이라고 표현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보적이어야지만 약한 결합들이 여러 개 생기면서 여기에 탁 부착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런 설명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러분이 좀 낯선 게 이거야.
요 단어 책에도 있죠. 효소기질 복합체라는 게 있어.
붙으면 저렇게 부르구나.
그래 그래. 굉장히 독특한 단어입니다. 우리 복합체라고 하면 완전히 다 결합이 일어난 건데, 우리 효소가 요렇게 있고 기질이 요렇게 있어. 그러면 얘는 아까 효소가 있으면 예를 들어서 뭐 일 초 또는 일 분에 몇 개씩 만들어진다고? 속도가? 십의 칠 승, 십의 구 승계란 말이야. 그러면 얘는 잠깐 붙었다 떨어진다는 소리인데 결합이라는 표현을 많이 써. 그 다음 복합체라 그래. 얘가 순간적으로 붙었다 떨어질 건데 어쨌든 붙는 순간이 존재하겠죠. 요렇게. 그 순간 요렇게 붙어있는, 접촉해 있는 이 상태를 우리 효소랑 기질이 붙어있다라고 해서 효소 기질 복합체라는 단어를 써줘. 요거 어색하지만 아하, 효소 기질 복합체라는 게 효소랑 기질이 붙어있는 순간적인 그 상태를 말하는구나 정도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낯선 단어죠. 네, 뭐 적어야 돼? 그래서 상보적으로 이렇게 모양이 서로 상호 보완적으로 생기지 않은 경우에는 효소 기질 복합체가 형성이 안 돼. 그래서 작용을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질 특이성은 그렇게 생긴다. 그 다음에 우리가 효소가 주된 성분이 뭐라고 배워왔니?
안 되지.
단백질이라고 했잖아. 이제 우리는 효소를 좀 더 고급지게 배워야 돼.
이야.
효소는 사실 하나의 단백질로 빡 돼 있는 게 아니라 단백질로 된 부분이랑 단백질이 아닌 부분이 콜라보레이션, 한글로 뭐냐? 조화, 섞이면서 특정한 형태가 되면 제대로 기능을 발휘할 수 있어.
조화. 음.
그래서 효소, 단백질의 주된 요 부분을 우리가 주효소라 그러고, 효소 단백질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반응을 도와주기 위해서 어떤 물질들이 필요해요. 그 물질을 보조인자, 그 다음에 주효소랑 보조인자 합쳐져 있는 상태를 전효소라고 해요. 그래서 완벽한 형태의 효소는 요걸 얘기해요. 우리는 요걸 보고 일, 이 학년 때는 주효소처럼 얘기를 해왔었어요.
음.
어떤 건지 그림으로 보자. 여기도 그림이 좋아서. 어떤 느낌 쓸지 알겠니?
부품?
음. 효소의 그 단백질, 보통 작용은 얘가 다 해주는데 얘 혼자서는 성능을 제대로 낼 수 없어. 그래서 보조인자가 도와주면 기질이랑 완벽하게 딱 맞게 되면서 훨씬 더 반응 속도가 빨라져. 그래서 여기에 관련돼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가 옛날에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지금은 안 어렵겠죠. 처음 나왔을 때는 어려웠었어. 시간이고 반응 속도라고 해보자.
반응 속도가 이야 기역이 있고 이야 니은이 있고 음, 디귿이 있어. 그리고 이 기역, 니은, 디귿은 각각 주효소, 보조인자, 그 다음에 전효소 중에 하나예요. 기역, 니은, 디귿이 각각 뭘까요?
음, 기역이 전효소, 니은이 주, 디귿이 보조.
음, 맞아. 얘가 전효소일 거예요. 왜?
제일 완전체니까.
가장 성능이 완벽하니까. 완벽한 상태겠죠. 근데 보조인자가 없더라도 주효소는 성능이 있다. 요것도 하나 챙겨 가셔야 됩니다. 주효소만 있다고 아예 활성이 없는 거 아니다. 활성 떨어지더라도 성능은 있어. 있긴 있어. 디귿은 보조인자는 성능이 있다고 표현하기도 뭐할 정도로 이렇게 거의 없어. 어, 쌤이 약간 올라가는 것처럼 그렸지만 거의 수평에 가까울 겁니다. 이렇게 효소들은 단백질이 아닌 거니까 보조인자는 뭐뭐뭐가 있을까? 무기염류, 바이타민 같은 거야. 우리가 무기염류와 바이타민을 먹어야 되는 이유, 요런 데 보조인자로 쓰일 가능성이 높아. 물론 이제 우리 몸에서 뼈를 이루거나 이런 데도 쓰일 수 있지만 구조에도 이렇게 보조인자로 쓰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효과를 줄 수 있다. 좀 더 성능을 잘 내게 해줄 수 있다. 그 다음 우리가 요 파트에서 중요하게 따지는 게 반응 속도예요.
음.
화학한 친구들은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는데, 어떻게 하면 효소의 작용에서 반응 속도를 높일까에 대한 거를 한번 보자.
에너지.
대략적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 어, 일단, 일단 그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여러분 다 화학 듣나요?
네.
네.
거의 화학 듣나? 그러면 내가 순간적으로 찰칵 찍었어. 어떤 상태에서. 여기가 A 시점, 여기가 B 시점일 때 효소기질 복합체는 어디가 더 농도가 높을까?
B.
응. 아, 기질의 농도.
효소 기질 복합체는 어디에서 농도가 더 높을까? 시점은 이거 시간 아니다. 기질의 농도가 높아지면 반응 속도 점점 빨라져.
B. B. B.
효소 기질 복합체는 어디에서 제일 높아? 농도가.
B.
음, 이거 B 됐죠? B?
음흠.
왜냐하면 봐봐요. 진짜 순식간에 왔다가 떨어지긴 하는데 지금 얘는 반응 속도가 왜 더 안 빨라져? 기질을 계속 넣어주는데도.
효소가 부족해서.
효소가 지금 꽉 찼다는 소리야. 지금 전부 다 일하고 있는 거야. 그 말은 내가 확률적으로 딱 멈췄을 때 얘네는 기질이 다 붙어 있, 있을 확률이 높잖아요. 그래서 효소 기질 복합체 농도는 개수라고도 표현 안 해. 농도라고 그래. 너무 많기 때문에. 농도는 B가 높아 라고 요걸 생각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고, 두 번째, 우리는 목표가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거잖아요. 이 반응 속도 그래프가 요렇게 됐으면 좋겠어. 어떻게 해주면 돼?
효소를 더 많이?
음. 지금 여기서 왜 반응 속도가 더 안 빨라져? 모든 효소가 다 일하고 있으니까.
효소가.
맞지? 그래서 여기 효소를 추가해주면 어떻게 되겠는데? 일할 수 있는 효소가 많아지니까 기질을 더 넣어줘도 계속 속도가 빨라지겠죠.
음.
잘 하는구만. 그래서 반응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 기질의 양을 늘려준다 또는 효소의 양을 늘려준다. 둘 다 될 수 있겠죠. Good.
네.
What?
앞에는요, 효소가 부족한 게 아니라 기질이 없- 덜, 덜한 거잖아요.
네. 맞아.
근데 왜 반응 속도는 차이가 나요? 같은 양인가요?
효소가 남아 도니까 충분한 기질이 없어서 일을 안 하고 있으니까 반응 속도라고 하는 건 생성물의 생성 속도잖아.
그러니까 절대적인 양을 따졌을 때 말하는 거죠.
응. 속도니까.
그러니까 한 개가, 한 개가 아니라 이렇게, 음, 음.
양은 계속 늘겠지만 어, 속도 속도 일 초에 몇 개씩 만들어지느냐 이런 개념으로 보셔야 됩니다. 얘는 일 초에 백 개씩 찍어낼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애란 말이야. 근데 내가 기질을 오십 개밖에 안 줬어. 그러면 아무리 빨리 일을 해도 오십밖에 못 하잖아. 재료가 없으니까. 그지? 요런 맥락에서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효소 중에 주효소 부분이 특히나 단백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온도나 피에이치에 민감하다는 얘기는 너무 많이 했어. 너무너무 많이 했어.
그래서 이런 그래프를 한번 보시면 우리가 체온이 조금만 높거나 떨어지더라도 생기는 문제들에 대해서 보면 지금 얘 반응 속도라고 돼 있지만 실제 로그 그래프다. 그래서 만약에 얘가 구라고 하고 지금 체온이 사십 도 좀 넘어가니까 얘가 구라고 하면 몇 정도 되는 것 같아? 한 육이나 칠 정도 되나?
육, 칠,
어느 정도 되는 거 아니야? 칠 할까? 아니야, 극단적이어야 되니까 육 정도 하자. 육이라 할게. 성능이 구에서 육으로 떨어졌다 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요. 내 체온이 사십 도 정도 되니까 성능이 구였던 게 육으로 떨어졌어. 이게 무슨 소리냐면 일 초에 십의 구승계 만들던 애가 십의 육승계밖에 못 만든다는 소리. 성능 몇 배 떨어졌어요? 천분의 일이요.
음.
그래서 체온이 사십 도 넘게 계속 유지되면 죽어. 다시 체온이 삼십 도에 가깝게 떨어졌다 치자. 저체온. 내 몸에 에너지 다 쓰고 그래도 안 돼. 더 이상 체온 조절이 안 돼. 계속 삼십 도야. 성능이 어떻게 된다고요? 천분의 일로 떨어져서 죽어. 그래서 효소는 온도에 이만큼이나 민감합니다. 피에이치에 따라서도. 펩신이 어디서 나오는겨?
위,
위에서 나오고 누구 분해해줘?
단백,
단백질 분해하잖아요.
삼,
얘는 피에이치 이에서 가장 활동이 잘 되는데 피에이치 삼만 돼도 활성이 거의 못 쓰는 수준까지 떨어져.
음.
아밀레이스도, 트립신도. 그 다음에 얘는 뭡니까? 얘도 단백질이잖아요.
탈수,
그죠? 입에서 만들어진 아밀레이스가 펩신 있는 데 가면 어떻게 될까? 주효소 부분이 빠개져가지고 성능이 떨어지겠죠.
아.
그래서 이자에서 한 번 더 분비해줘야 돼. 입에서 만들어진 아밀레이스는 소장 갈쯤 되면 그냥 고장 나 있어. 이미 분해돼 있어. 분해돼 있어. 타라다라 타 타라다 타. 다음 이제 여기를 봐주십시오. 오십칠 쪽에 이거를 봐주십시오.
여기 여러분이 이제 고딩 때 계속해서 이제 효소에 대해서 배울 때, 특히 중학생 때 여러분한테 오개념 심어주는 게 뭐냐면 약간 이런 그림 본 적 있을 수도 있어. 자물쇠랑 열쇠 그림 주고 이게 효소와 기질의 관계다. 이게 포도당이고, 아유, 녹말이고, 얘가 아밀레이스다. 그래서 얘네가 이빨이 꼭 맞아야, 이빨이 꼭 맞아야 얘가 탁탁 열리는 것처럼 녹말이 이제 포도당으로 쪼개진다. 이런 식으로 공부하다 보니까 마치 효소가 이렇게 딱 고정돼 가지고 안 움직이는 것처럼 이렇게 표현해. 근데 실제로 효소를 보면 얘 움직임, 이 실제 효소 모형 가지고 온 것 어때? 약간 벌리고 있다가 얘가 다가오니까 어떻게 변해?
음.
꽉 물어버리죠. 그죠? 여기에는 수많은 뭐 상호작용할 수 있는 친구들이 있어. 그래서 효소가 이렇게 있으면 왔다가 빠지는 게 아니라 효소가 가까이 오잖아요. 그러면 얘가 가진 분자들끼리 인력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얘를 싹 잡아가지고 정확하게 작용을 시켜준 다음에 이렇게 풀어서 쪼개진 게 이렇게 나와. 그래서 효소는 고정돼 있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이렇게 움직여. 이걸 뭐라고 하냐면 효소가 다가오면 유도되면 모양이 적합하게 바뀌어. 그래서 유도적합이라는 표현을 하나만 기억해 주라. 이건 대학교 가서 많이 쓸 겁니다. 효소는 딱 무슨 자물쇠, 열쇠가 탁 꼭 들어맞는 것처럼 또는 이런 그림처럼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기질이 다가오면 기질에 맞는 형태로 점점점 더 잘 변형돼서 활성을 한 다음에 작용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떨어져 나가. 얘가 작용을 하고 나면 다른 물질이 되니까 성질이 변하겠죠. 그러면 다시 이렇게 탁 원래대로 돌아오면서 이렇게 떨어져 나가. 이게 효소의 진짜 모습이다. 딱 가만히 있는 건 아니다. 이제 이 정도 되면 이걸 알아야 돼. 여기 저해 없나? 저해제 없나요? 옛날에 저해제 가르쳤는데.
여기 있어요. 오십구 쪽.
오십구에 있어? 아, 오케이.
어? 어, 어디 갔어?
효소의 성능을 떨어뜨리는 반응 속도를 우리가 빠르게만 여태까지 해왔잖아. 그지? 근데 효소의 반응 속도를 떨어뜨리는 방법들이 또 있어요. 이것도 우리 몸에서 나름 중요하고, 예를 들어서 계속해서 십의 구승배로 막 포도당을 분해해. 근데 내 몸에 포도당이 많은데 계속 속도를 높이면 어떻게 돼? 혈당이 너무 높아져서 쇼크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
죽어.
그럴 때는 아밀레이스의 성능을 좀 떨어뜨리는 것도 필요하겠죠. 어떤 식으로 하냐면 농도 시간 반응 속도. 어? 글자 이상하게 적었는데? 라고 했을 때
으가 두 개.
봐봐 봐봐 얘가 포도당이라고 치자. 녹말이라고 치자. 녹말이라고 치자. 녹말이 이 효소에 꼭 맞게 붙어서 분해되는 이유는 뭐야? 성질이던 모양이던 이게 좀 상보적이란 표현 좀 쓸게. 딱 맞아 떨어지니까. 우리 A랑 T가 붙는 이유, G랑 C가 붙는 이유, 디엔에이에서 상보적이어서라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이렇게 모양이 꼭 맞으니까요. 그러면 얘랑 얘 농도는 그대로 있는데 나 이 반응 속도 떨어뜨리고 싶어. 어떻게 해주면 되냐면 녹말이 지금 이렇게 생겼다 치자. 그러면 여기 얘랑 붙을 수 있는 똑같은 물질인데 녹말이 아니야. 그런 애를 같이 투여해주면 어떻게 될까? 반응 속도가 이런 상태인데 녹말이랑 똑같이 생긴 애가, 내가 예를 들어서 여기 농도가, 이거 그림을 그지같이 그렸네. 이거 시간으로 할게. 미안하다. 내가 빨강색은 예를 들어서 뭐 녹말 오십을 투여했다 치자. 그때 이제 포화 상태가 되니까 여기에다가 내가 녹말 비슷하게 생긴 물질을 오십만큼 넣어줬어. 그러면 얘랑 얘는 얘한테 똑같이 달라붙으려고 하니까 녹말이 여기 붙을 확률이 어떻게 돼?
맞아.
줄어요.
이분의 일로 떨어지지.
음.
그래서 내가 얘를 넣어준 이 시점, 녹말 비슷한 물질 여기 넣어주잖아요. 이거 K라고 할게. K를 넣어주면 반응 속도가 이렇게 떨어져. 왜 떨어질까?
이거 분명.
여기에 어, 녹말이 들어가야 되는데 똑같이 생긴 다른 애를 넣어주니까 확률적으로 얘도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얘는 들어가봤자 이 반응에 참여를 안 하게 되니까 요렇게 느려져. 이거는 지금 기질끼리 경쟁을 하는 것 같지 않나?
음.
그지? 기질을 경쟁시키는 거잖아. 그래서 기질끼리 경쟁시킨다 해서 경쟁적 저해제라고 불러. 이렇게 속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 그 다음에 기질이랑 경쟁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 효소들도 보면 우리가 이제 원이나 통합과학에서는 효소가 이제 이렇게 생겼으면 이렇게 생긴 애만 딱 하나만 작용할 것 같잖아요. 근데 얘는 우리 효소들은 역할이 여러 개인 애가 있어. 혼자서 다 이렇게 막 어떤 예를 들어서 뭐 A라는 물질도 얘가 관리를 하고 B라는 물질도 얘가 이렇게 관리를 하고 이렇게 효소가 여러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단 말이죠. 이때 B라는 애가 여기 붙어. B라는 애가 붙으면 아까 유도적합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얘가 오면 얘가 모양이 얘가 붙을 때 성질 변화가 일어나면서 모양이 어떤 식으로 될까? 그냥 대충 그린다 치면 약간 약간 벌러질 것 같지 않나 이렇게.
음,
그지? 얘랑 꼭 맞아지면서 B가 이렇게 딱 들어오면서. 그지? 그럼 얘랑은 활성도가 어떻게 될까?
맞아요.
어, 얘랑 모양이 아예 달라지잖아요. 그죠? 왔다가 그냥 가, 가버려. 안 달라붙고. 이렇게 얘 경쟁적 저해제는 활성 부위에 대해서 기질들이 경쟁하게 하잖아. 그지? 근데 비경쟁적 저해제 같은 경우에는 활성 부위 말고 아예 다른 부분에다가 효소를 변형시켜버려. 구조를. 다른 부분에 결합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지금 속도를 줄이고 싶은 이 기질이 아예 못 붙도록 이렇게 하는 두 가지 경우가 있어. 그래서 경쟁적으로 저해할 수가 있고 비경쟁적으로, 얘는 기질끼리 경쟁 안 하지. 그냥 아예 딴 데 붙어가지고 얘를 방해하는 거잖아. 그지? 이렇게 두 개가 있을 수 있다. 그러면 비경쟁적 저해제를 투여하면 검정 없니?
쌤이 버렸어요.
내가 버리고 안 채워넣었어?
네.
잠깐.
되게 엄청.
어떡하지?
저 조그만한 저 초록색 써요.
어디 있어?
그 조그만한 거 형광펜 같은 거 다
색깔 저기 진짜 많아요.
아, 있어 있어.
고도박화예요.
오케이. 이제 <laughs> 비경쟁적 저해제를 할게.
하찮죠.
보이나 이 글씨?
네.
네.
어. 비경쟁적 저해제를 내가 똑같이 이번에는 요 시점에 넣어줬다 쳐볼게. M이라고 할게. 얘는 M을 넣어줘. 그러면 어, 효소랑 똑같은 농도 처리했을 때 오십, 그 다음에 효소의 반 정도 처리했을 때 이십오, 이 두 가지 상황을 한번 그려볼게. 효소랑 똑같은 개수를 처리하면 모든 효소가 어떻게 돼? 고장나지 않겠나? 이해되나? 내가 녹말 오십 개를 넣었을 때 분해가 된다는 건 효소들 능력이 오십 정도 된다는 뜻이잖아.
음,
효소 농도도 적을게. 효소 농도 오십이라 할게. 효소가 오십만큼 있을 때 비경쟁적 저해를 효소 개수랑 똑같이 맞춰서 넣어줬어. 그러면 여기 있는 효소들이 다 고장나지 않겠나?
그 전에 기질이 먼저 붙을 순 없어요?
있어. 어쨌든 붙은 다음에 변형이 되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돼. 다 고장 나버려.
음,
근데 이십오만큼 넣어줬다 치면 어떻게 되겠어?
오,
반 정도만 고장나고 그대로 나머지는 작동하면서 속도가 반으로 줄겠죠.
오,
그죠? 저해 효과는 어느 게 더 좋은 것 같아?
비경쟁.
어, 얘가 훨씬 더 통제하기 좋아. 얘는 확률적으로 통제되는 거다. 또 비경쟁적 저해제는 쌤이 이렇게 그렸지만, 아 경쟁적 저해제는 쌤이 이렇게 그렸지만 실제로는 이야, 어, 어, 이렇게 돼. 왜 그럴까? 내가 넣어준 기질의 농도가 점점 줄어들겠죠. 이 말이 이해되니?
응?
근데 계속 높아져야 되잖아.
내가 녹말 오십만 넣었어.
예,
그리고 얘 넣었어. 그러면 이분의 일 확률로 분해는 되고 있잖소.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 어, 다 분해되면서 이렇게 돼.
다, 결국 다 분해돼서 반응 속도가 떨어진다.
얘네도 결국엔 다 분해돼서 이렇게 될 거야. 왜냐면 이거 시간 그래프니까. 내가 여기가 농도 그래프라고 하면 쭉 갈 수 있는데 시간 지나면 언젠가 다 분해해서 떨어지겠죠. 근데 얘 같은 경우에는 얘네를 딱 적합하게 오십 개만 딱 고정해 줄 수 있으니까, 오십 개만 고장 낼 수 있으니까 이런 방법을 쓸 수 있어. 단점은
되돌릴 수 있어요?
되돌릴 수 없는 경우도 있어. 되돌릴 수 있는 경우도 있고. 그거는 고급 생명과학에서 분리해서 배울 겁니다. 효소 늦추는 방법은 총 여덟 가지가 있는데 고이, 고삼에는 딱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진짜 끝. 끝.
끝.